지금은 내가 너 도와줄게, 내가 너를 뭘 어떻게 해줄게 라는 이런 귀인들의 줄이 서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될 수 있으면 멀리하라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?
네, 안녕하십니까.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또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, 선생님.
네네.
사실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.
<laughs> 제대로죠, 이제.
정말 지구온난화가 이만큼 심한가 싶을 정도의 날씨인데, 또 선생님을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날씨 건강 조심해야 되잖아요.
<laughs> 맞아. 네네. 네. 그렇죠.
건강 조심하시라고 먼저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네. 이제 장마인가 싶었는데 장마가 벌써 끝났다는 말도 있고, 또 이제 이렇게 끝났다 그럴 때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고 꼭 늦장마로 다 뒤로 다 힘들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경계는 좀 해야 되고, 좀 어쨌든 그런 와중에서도 건강하셔야 되니까 좋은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
좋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제가 좀 한 분의 사주를 가져왔어요.
네네.
이분 좀 제가 굉장히 궁금증이 많은 인물이어서 가져왔는데 한번 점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, 선생님?
아, 예. 아, 그럼요.
자, 그러면 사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제가 사주 불러드렸잖아요.
예, 예.
이분은 좀 선생님이 신점 0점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어떤 특징을 가진 사람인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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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분은 그냥 말 떨어지자 무섭게 우직이라는 말이 들어오죠. 그래서 남자다운 어떤 그런 면모, 그 다음에 이제 절대 꺾이지 않는 어떤 그 스포츠십에 몸을 담았던 사람, 이렇게. 이런 걸 했었으면 좋았던 사람, 또 거기서도 보통 사람은 아니고 이름을 좀 날리던가, 좀 그리고 좀 이 사람이 좀 예체능 계통에는 그냥 좀 날려야 되는 사주죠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운동이면 운동, 예술이면 예술, 어디다 갖다 앉혀놔도 절대 어떤 거에 뭐 꿀리거나 이렇게 낮은 쪽으로 가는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지. 그래서 이 사람은 약간 그런 쪽으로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기운이고, 아마 운동을 했었다 그러면 거기서도 이름을 좀 날려야 되는, 그게 좀 강하죠.
좀 우직하고 예체능으로는 좀 어떻게 보면 타고났다는 건가요?
우직하죠, 아주. 타고난 거예요.
그러면 지금 올해의 운기로 봤을 때 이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, 선생님?
올해 운은 이분이 그 상승과 발전이거든. 어떤 걸 해도 다 이루는 거라.
진짜요?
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들어와 버렸거든.
올해 초에?
음력 3월부터 완전히 치고 들어와 버렸는데, 이 사람이 이렇게 되면서 따라 들어온 게 또 있어.
인연줄, 귀인의 인연줄, 그러니까 나한테 여자, 그지?
오.
여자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주변에 도와주겠다는 귀인들이 줄라랩이 서서 들어온다. 근데 이제는 옛날에는 저 좀 도와주시겠습니까?
네.
라고 이렇게 남자답게 얘기하고 막 할 때 글쎄 조금 <laughs> 기다려봐 생각 좀 해볼게 뭐 이렇게 들었다면 지금은 내가 너 도와줄게, 내가 너를 뭘 어떻게 해줄게 라는 이런 귀인들의 줄이 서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. 그래서 나는 상승과 발전 이거를 후반으로 가면서부터 계속 높여놓고 간다는 얘기지.
근데 사실 본인의 운기도 좋은데 귀인이 주변에서 도와준다고 하면 진짜 이분은 굉장히 부러운 사람이네요.
복을 막 그냥 후천성을 <laughs> 갖고 막 그냥 가는 거지.
그러면 또 궁금한 게 사실은 본인의 운기가 좋고 귀인이 들어온다. 사실 이런 상황일 때 아무래도 조심을 항상 해야 되잖아요.
예. 조심은 항상 언변, 말구설.
언변.
왜냐면 이 사람이 만약에 어떤 뭐 유명한 일을 한다라고 할 때 표정 하나, 언변 하나, 눈빛 하나만 갖고도 구설을 갖고 있는 직업이 있다면 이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돼.
왜요?
구설.
아.
내가 눈빛 한번 잘못 뜨고 말 한번 재미없게 뭐 이렇게 나쁘게 얘기했다거나 행동 한번 이상하게 한 거를 남들은 눈에도 안 띌 건데 이 사람은 약간 눈에 그런 게 많이 띄는 사람이라 엄청 조심해야 돼. 그래서 일거수일투족을 그냥 내가 항상 사는 것 자체도 그냥 어떤 명인이다 생각하고 살아야 돼. 그렇지 않으면 그런 거 갖고도 흠이 잡히고 구설 시비가 걸리기 때문에.
남들은 그냥 넘어갈 작은 일도 이분은 워낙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게 커질 수 있다는 거네요.
그렇지. 그리고 이 사람은 이렇게 보면 약간 예체능이라 그랬잖아.
네.
그러다 보니까 등치도 좀 있는 걸로 나오거든.
오.
그러면 등치도 있는 걸로 나오는데 등치가 만약 작다 그러면 요만한 뭐 눈빛 하나 뭐 이렇게 행동 하나 하는 것도 사실은 애교로 <laughs> 봐줄 수도 있거든.
네.
근데 이 사람 그게 애교로 안 보이는 거지. 그래서 힘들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웬만한 거는 뭐 마음의 눈은, 마음의 창은 뭐라 했지? 눈으로 나오고, 그지?
그쵸.
입은 뭐요? 그 마음의 중심이 입으로 삐뚤어지거나 눈이 나쁘게 뜨거나 할 때 그 마음이 움직인 대로 이게 보여지는 거거든. 그러니까 그거를 말, 언변, 눈빛, 행동 이런 거를 예쁘게 잘해야지 이제 쭉 이렇게 앞을 향해서 나갈 때 장애가 되는 게 없다.
아.
그것만 조심한다고 하면
다른 건 없어. 근데 이 사람이 또 사주를 보면 <laughs> 물조심이 있지.
물 조심.
그래서 어떤 물이냐면 더러운 물, 그지? 맨홀 뚜껑 요즘 얼마나 말이 많아, 그지?
네.
그 맨홀 뚜껑 그 밑에는 뭐예요? 하수구잖아.
그렇죠.
그렇지. 그런 걸 조심하라는 거야. 빠지면 극적으로 사망할 수 있다. 이거. 또 하나, 비가 왔는데 웅덩이가 파져 있어. 근데 이것도 더러운 물이잖아.
네.
근데 나는 이런 더러운 물만 조심하면 된다는 거야. 근데 하나도 아니고 두 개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된다. 응.
아, 약간 좀 흙탕물.
응, 물 조심. 더러운 물 조심. 그래서 더러운 물에 뭐가 있을까? 우리가 나쁘게 얘기하면 술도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될 수 있으면 멀리하라. 응.
좋습니다.
응.
사실 사주만 가지고 신점 영점을 한번 보는 걸 찍어보고 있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응. 예, 예. 예, 예. 음.
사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런 분들이 제가 사주만 가지고 와서 사실 선생님한테 이렇게 영상을 찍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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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본인이 직접 오면 또 그 내용이 좀 바뀔 수도 있나요?
바뀌는 거 없어요. 똑같아요. 이렇게 해서 보나 전화로 해나 뭐 본인이 직접 와서 하나 다 똑같습니다. 바뀌는 건 없어요. 그런데 단 하나 뭔가 좀 바뀔 건 있겠죠. 본인 당사자라면 좀 더 물어보고 싶은 게 많겠죠.
그렇죠.
그거 하나가 이득이죠. 왔다 그러면. 음,
자, 그러면은 사실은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이분이 선생님 말처럼 앞으로 운기도 들어오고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탄탄대로일 것 같은데 이분이 영상을 보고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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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아, 네.
마지막으로 이분한테 선생님 해주고 싶으신 말씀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음. 어, 덩치에 못지않게 약간의 이 사람이 어떤 귀여운 맛, 또 어떤 그 애교, 또 요런 거를 많이 발휘하면 할수록 자기의 그 위상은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아, 창피해서 안 돼, 뭐 쑥스러워서 안 돼 이런 거 가리지 말고 좀 더 나를 발탁시키고 높이 올려놓는데 아끼지 마라. 갖고 있는 끼를 발산하라. 이걸 얘기해주고 싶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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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